할렐루야. 오늘은 이월 십육일 월요일입니다. 설 명절 연휴에도 정시 매일 예배를 드리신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예배의 자리로 나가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삼백삼십육 장 우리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 지켰네. 이 신앙 생각할 때에 기쁨이 충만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옥중에 매인 성도나 양심은 자유 얻었네. 우리도 고난 받으면 죽어도 영광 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성도의 신앙 본받아 원수도 사랑하겠네.
언어 행실로 이 신앙 전파하리라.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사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받들어 읽겠습니다. 그때 분봉왕 헤롯이 예수의 소문을 듣고 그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는 세례 요한이라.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으니 그러므로 이런 능력이 그 속에서 역사하는도다 하더라. 전에 헤롯이 그 동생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의 일로 요한을 잡아 결박하여 옥에 가두었으니 이는 요한이 헤롯에게 말하되 당신이 그 여자를 차지한 것이 옳지 않다 하였음이라. 헤롯이 요한을 죽이려 하되 무리가 그를 선지자로 여김으로 그들을 두려워하더니 마침 헤롯의 생일이 되어 헤로디아의 딸이 연석 가운데서 춤을 추어 헤롯을 기쁘게 하니 헤롯이 맹세로 그에게 무엇이든지 달라는 대로 주겠다고 약속하거늘 그가 제 어머니의 시킴을 듣고 이르되 세례 요한의 머리를 소반에 얹어 여기서 내게 주소서 하니 왕이 근심하나 자기가 맹세한 것과 그와 함께 앉은 사람들 때문에 주라 명하고 사람을 보내어 옥에서 요한의 목을 베어 그 머리를 소반에 얹어서 그 소녀에게 주니 그가 자기 어머니에게로 가져가니라. 요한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가져다가 장사하고 가서 예수께 아뢰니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세례 요한의 죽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본문의 상황은 예수님께서 한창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고 또 수많은 병자를 고치시며 또 제자들을 세상에 파송하시면서 하나님 나라에 대한 사역이 무르익을 대로 세례 요한이 죽은 지 한참 지난 후였습니다. 그런데 왜 마태복음을 기록한 마태는 이미 지난 일이었던 세례 요한의 죽음의 이야기를 이제서 기록하는 것일까? 우선 표면적인 이유는 바로 예수님의 소문 때문이었습니다. 본문 일 절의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때 분봉왕 헤롯이 예수의 소문을 듣고, 다시 말해서 세례 요한의 죽음과 헤롯이 예수님의 소문을 들은 것이 서로 상관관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헤롯에 대해 잠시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성경에 보면 헤롯이라는 왕이 여러 번 등장하게 됩니다. 예수님이 탄생했을 때 아기 예수님을 죽이려 했던 왕도 헤롯이었고, 오늘 본문에 예수님께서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는 때도 헤롯 왕이 등장하게 되죠. 그리고 사도행전에 보면 헤롯 왕이 또 등장하게 됩니다. 그러면 아기 예수님을 죽이려 했던 헤롯 왕이 사도행전 시대까지 살았던 것인가? 예, 그건 아니라는 거죠. 예수님께서 태어나셨을 때 헤롯은 헤롯 대왕 또는 대헤롯이라고 지칭하게 되는데, 로마 정부의 아부에서 당시 로마 식민지였던 이스라엘을 통치할 권한을 위임받은 헤롯 가문의 첫 번째 왕입니다. 그런데 그 대헤롯이 죽은 뒤에 이스라엘은 그의 세 아들 헤롯 아킬레스, 헤롯 안디바, 또 헤롯 빌립에 의해 세 지역으로 나뉘어 통치를 받게 된 것이죠. 이 중에 가장 교활하고 악랄한 왕이 바로 헤롯 안디바라는 왕이에요. 이 헤롯 안디바는 예수님께서 사셨던 갈릴리 지역을 다스리는 분봉왕으로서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분봉왕 헤롯이 바로 그 헤롯 안디바입니다. 세례 요한이 바로 이 헤롯 안디바에 의해서 처형을 당한 것이죠. 마태는 세례 요한이 왜 헤롯 안디바가 분봉왕으로 있을 때 죽게 되었는지 그 자초지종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당시 헤롯 안디바는 동생 헤롯 빌립의 아내였던 헤로디아를 자기 아내로 취하게 됩니다. 그 일에 대해서 백성들의 지지를 받고 있던 세례 요한으로부터 엄청난 비난과 질책을 받게 됩니다. 옳지 않은 일이라는 거예요. 그러자 헤롯은 자기에게 도전하고 모욕감을 주는 세례 요한을 죽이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당시 많은 백성들이 세례 요한을 따랐기 때문에 세례 요한을 섣불리 죽일 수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우선 감옥에 가둔 겁니다. 그런데 자신의 생일날 모든 신하들과 귀족들을 모아놓고 잔치를 벌이는 중에 헤로디아의 딸인 살로메가 자신의 생일을 축하하는 의미로 춤을 췄는데 그 춤을 보고는 너무 기분이 좋은 나머지 살로메에게 원하는 것은 다 해줄 테니 소원을 말하라고 한 것이죠. 그래서 살로메가 그의 어머니인 헤로디에게 뭘 요구할까 물어봤는데 헤로디아 여인도 교활한 여자인지라 헤롯 왕에게 세례 요한을 죽여달라고 요구를 하게 된 것입니다. 헤로데 입장에서도 자신의 치부를 들추어내고 비난하는 세례 요한이 눈에 가시 같고 골칫덩어리였던 것이죠. 그래서 살로메가 헤로데에게 세례 요한의 목을 요구하게 되고, 헤롯이 사람들의 눈이 무서워서 세례 요한을 죽이지 못하고 있었는데 어쨌든 왕의 체면과 위신을 지키기 위해서 결국 세례 요한을 처형하게 된 것입니다.
왕의 허세와 헤로디아의 교활함이 합쳐져서 세례 요한은 안타까운 죽음을 맞이하게 된 것이죠. 이 소식을 들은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세례 요한의 시신을 수습해서 장례를 치르고는 그 소식을 예수님께 전한 겁니다. 그런데 일이 있고 시간이 한참 지난 후에 헤롯 왕에게 어떤 소문이 들렸을까요? 자신이 죽인 세례 요한이 다시 살아났다는 소문이 들려왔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 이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는 세례 요한이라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으니 그러므로 이런 능력이 그 속에서 역사하는도다 하더라. 지금 헤롯이 말하는 세례 요한은 누구를 가리키는 말일까요? 바로 예수님이죠. 세례 요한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게 아닙니다. 그런데 헤롯은 예수님을 세례 요한이 죽었다 살아난 것으로 착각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의 사역과 모습이 당시 세례 요한이 활동한 모습과 너무나 비슷했기 때문입니다. 물론 예수님은 메시아로서 세례 요한과 비교될 수 없는 분이겠지만 예수님께서 전하시는 말씀, 또 수많은 이적과 권능을 보며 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르는 장면을 보면 당시 모든 백성들의 존경과 지지를 받았던 최고 영적 지도자였던 세례 요한이 생각나지 않을 수 없었던 것입니다. 실제로 백성들 사이에서는 예수님을 죽었던 세례 요한이 다시 살아난 분으로 생각하는 사람들도 많았습니다. 그러니 세례 요한을 죽였던 헤롯 안디바는 더욱 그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헤롯 안디바는 두려워진 겁니다. 세례 요한만 죽이면 행복하고 편안할 줄 알았는데 세례 요한이 다시 살아났다는 소문이 들리고 세례 요한보다 더 능력을 행하는 분이 이스라엘에 나타났고 더 많은 사람들이 그분을 따른다는 그 소식이 헤롯에게는 두려운 소식으로 다가온 것입니다. 이렇게 사람은 죄를 짓고는 편안하게 살 수 없는 법이죠. 그때부터 헤롯은 예수님과 적대적인 관계를 갖게 되고 예수님께 십자가에 죽는 일에 깊이 관여하게 됩니다. 자신은 책임지지 않으려고 빌라도에게 예수님을 돌려보내게 되고 결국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게 되는 것이죠. 참 악연입니다. 그런데 마태가 예수님과 헤롯이 이렇게 악연의 관계가 되었다는 것을 미리 설명하기 위해 세례 요한의 죽음을 갑자기 기록한 것일까요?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오늘 마태가 세례 요한의 죽음을 통해서 말하고자 하는 더 깊은 이유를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면서 찾아낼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것은 바로 앞장인 마태복음 십삼 장에 설명한 하나님의 나라, 천국과 깊은 관련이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십삼 장에서 여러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셨죠. 씨 뿌리는 농부의 비유, 겨자씨의 비유, 또 누룩의 비유, 감추인 보물의 비유, 진주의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셨습니다. 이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생명력, 그 풍성함, 그 아름다운 가치를 모든 사람들에게 선포하신 거예요. 그러나 동시에 하나님의 나라를 방해하는 것들과 여전히 존재하는 악의 현실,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맞아들이는 데 감당해야 할 희생과 헌신에 관하여도 주님께서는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러한 주님의 말씀은 현실 속에서 그대로 드러나게 됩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오십삼 절부터 오십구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고향 사람들로부터 배척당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가장 가까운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가장 예수님을 잘 아는 사람들인데 그들에 의해서 예수님은 배척당하시고 쫓겨나게 됐다는 거예요. 그리고 사람들은 자신들의 선입견과 경험에 사로잡혀서 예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 것이죠. 그들의 마음은 마치 씨 뿌린 자의 비유에서 나오는 돌밭과 같은 마음이었습니다. 그들의 태도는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거절당하고 있는지를 그대로 보여주는 좋은 신뢰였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복음은 쉽게 받아들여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도 그런 관점에서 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례 요한은 누구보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았던 경건한 사람이죠. 거룩한 사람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세례 요한을 가리켜 여자가 낳은 중에 가장 큰 자라고 칭찬하셨죠. 여러분, 세례 요한은 회개를 선포했고 예수님께 세례를 주었으며 예수님의 길을 예비하던 자로 구약의 말라기 선지자 이후로 구약과 신약을 이어주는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없어서는 안 될 위대한 하나님의 사자였습니다. 정말 중요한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세례 요한이 참혹한 최후를 맞이하고 말았다는 거예요. 그것도 가장 악한 사람들에 의해서 말입니다. 우리 장면에서 왜 하나님은 현장에서 세례 요한을 지켜주지 못했을까? 또 예수님은 세례 요한이 처형되는 그 순간에 짠하고 나타나셔서 헤롯왕의 무리들을 물리치시고 죽음의 위기에서 세례 요한을 건져내지 못했을까? 많은 의문을 갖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이 세례 요한의 죽음은 무엇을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아무리 좋고 영광스럽고 복된 것이겠지만 그 하나님의 나라는 그냥 저절로 쉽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과정에는 반드시 악과 불의의 공격을 당한다는 것입니다. 마치 헤롯과 헤로디아 같은 악한 자들이 하나님의 사자 세례 요한을 죽이고 승리하는 것 같은 일이 일어날 수 있다는 거예요. 당시 세례 요한의 죽음은 세례 요한을 따르는 사람들, 또 말씀과 믿음을 따르는 사람들에게 너무나 충격적인 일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명백하게 불의가 정의를 이긴 사건이기 때문입니다. 사악한 헤롯이 의로운 세례 요한을 죽였기 때문이죠. 원래는 의로운 세례 요한이 사악한 헤롯을 물리치고 승리해야 하는데 반대의 상황이 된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이런 일은 오늘 우리 현실 속에서 얼마든지 일어나는 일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공의를 말하고 하나님의 말씀과 뜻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복을 누리고 성공하고 잘되고 형통하기보다는 오히려 불의를 따르고 자기의 탐욕과 쾌락을 추구하고 교활한 생각과 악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이들이 더 잘되고 형통하는 것을 더 많이 보게 된다는 거예요. 교회를 향해서 정말 입에 담을 수 없는 모욕과 욕을 하는 세상은 여전히 멀쩡합니다. 그런 세상을 향해서 교회는 아무 말도 못합니다. 교회는 저 위축되어 가는 것 같고 힘을 잃어버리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모든 것은 끝날 때까지 끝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기독교 역사를 보면 세례 요한의 순교는 초기 기독교인들에게 순교의 모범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수많은 순교자들에게 큰 용기와 영감을 주면서 신앙을 지키는 모토가 되었다는 거예요. 그 결과 지금의 기독교가 존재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도 복음이 전파되고 있다는 것이죠. 보세요. 세례 요한이 불의의 세력들에게 억울한 죽음을 당했지만 세상의 권력에 패배한 것 같지만 결과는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잠시 잠깐 악이 번영하는 것처럼 보여도 결코 악은 승리할 수 없다는 것이 이 말씀이 선포하는 진리요, 역사가 가르쳐주는 교훈이요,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뜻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세례 요한이 죽었다고 해서 하나님의 나라도 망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나라가 끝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님을 통해서 계속해서 이어져 갔다는 거예요. 아니, 더 강력하게 세워져 갔습니다. 여러분, 헤롯이 예수님의 소문을 들었을 때 얼마나 두렵고 소름이 돋았을까요? 헤롯 왕은 세례 요한만 죽이면 모든 일이 끝날 것처럼 보였습니다. 자기가 이긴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천만의 말씀이죠. 큰 착각이었습니다.
세례 요한을 죽였다고 끝난 게 아니었습니다. 세례 요한보다 더 강하고 능력 있는 예수님께서 그 뒤를 이어가시게 되었다는 거죠. 그러니 세례 요한의 실패는 하나님의 실패가 아니었다는 겁니다. 세례 요한의 죽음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었다는 것이죠. 오히려 그 죽음으로 인해서 예수님께서 등장하게 되셨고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는 더 강력하고 빠르게 확장되어 갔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그냥 쉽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수많은 악의 공격과 방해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마지막에는 하나님의 나라가 승리하는 줄로 믿습니다. 때문에 오늘 우리는 잠시 악이 승리하는 것을 보고 낙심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땅의 모든 악을 정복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해 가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 세상 속에서 핍박받을 수 있겠지만 그러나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다시 일으켜 주시고 새 힘 주시고 승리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복음의 진리는 세상의 그 어떤 권력보다도 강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조금도 손상되지 않고 완성되어 간다는 것이죠. 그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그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삶 가운데 강력하게 세워질 것을 믿음으로 바라보면서 여전히 악이 득세하는 세상 가운데 있지만 더욱 의롭게, 더 선하게, 더 경건하게, 거룩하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이, 하나님의 정의를 외치는 자들이 승리하고 잘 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을 멸시하고 악을 따르고 불의하고 욕심 많고 교만한 자들이 더 잘 되는 현실을 보면서 많은 갈등과 낙심을 경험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의는 절대 패하지 않음을, 하나님의 나라는 결코 무너지지 않음을 깨달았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반드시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나라를 방해하는 것들과 여전히 존재하는 악의 현실을 우리가 인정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감에 있어서 우리가 감당해야 할 희생 헌신을 기꺼이 받아들이는 믿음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비록 우리 현실 속에서 우리가 실패하는 것 같고 무너지는 것처럼 보이겠지만 그것은 잠시뿐이며 부활의 주님께서 우리를 승리하게 하실 것을 믿으며 오늘도 묵묵히 주님의 뜻을 구하며 용기 있게 살아가는 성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